좀 한 방 있어요. 좀 기대하세요, 여러분. 금전도 많이 좀 모으고요. 음, 자리가 좀 안정되는 형국이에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천궁탑 여장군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어, 우리 이천이십육 년도 빨간 말의 해잖아요.
네. 네네.
오, 또 빨간색 한복이 잘 어울리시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에게도 새해 덕담 한마디 해주시죠.
뭐, 올해는 모두 다가 다들 살기 힘들다 하지만은 그래도 그 와중에 꽃이 피니까 여러분들, 예, 식구끼리 모두 다 화목하게 손 맞잡고 열심히 우리 열심히 한번 달려봅시다요. 다 좋은 날 있어요, 여러분.
음, 감사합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신년운세도 봐주시고 계시잖아요, 선생님.
네네.
그래서 오늘 알아볼 주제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원숭이띠 분들의 신년운세입니다. 네, 우리 원숭이띠 분들도 선생님한테 이렇게 신년운세 보러 많이들 오시나요?
원숭이띠. 네, 뭐 다들 오시죠. 오는데, 예, 우리 원숭이띠 생분들은 편안할 날들이 없어.
음, 네.
좋다고 해도 이분들은 좋은 날이 길지가 않아. <laughs> 조금 좋았다가 또 금방 고민거리가 많이 생기고 다 어떻게 해서 풀다 풀어 다 풀어냈어요.
음,
풀어가지고 조금 살만한가 싶으면은 또 그냥, 그러니까 이분들은 잔 고민, 잔 걱정거리가 많은 거죠. 예, 그래서 항상 이분들은 그냥 그러려냐고 이제 해탈하고 살아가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음.
원숭이띠 이제 어르신분들은.
어떻게 보면 인생을 살아오면서 문제가 생겼다가도 해결이 되는가 싶더니 또 다른 문제가 또 생기고 또 해결되고 생기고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반복된 거예요, 이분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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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반복적인 게 다른 띠들보다 이 띠들이 좀 많죠. 음.
그럼 을사년에 좀 어떤 것들이 이분들을 힘들게 했었을까요?
작년에는 이분들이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크게 빛나는 건 없고, 그 와중에 그래도 잘 되신 분들은 금전으로 조금 재미를 보셨을 것이고요.
음,
그래도 항상 보면은 인간 고력이나 자식 걱정이나 이런 게 많으신 그런 분 쪽으로 고민을 많이 하시고 계셔서, 예, 좀 힘들게 지는 그런 마음적인 게 심적인 고통은 조금 더 있지 않았을까.
음.
그 직장이나 일감, 일자리 이런 걸로도 좀 고력이 좀 있었을 거거든요. 그래도 아주 나쁘지는 않았을 거예요. 근데
어떻게 보면 좀 심적인 것들, 외적인 것보다 이분들은 심적인 부분들로 많이 힘들었던 거네요.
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정말 이십육 년도 병오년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 원숭이띠 분들이 올해 기대해봐도 좋거나 좋아지는 것들이 있다면 어떤 식의 변화가 찾아오게 되는 걸까요?
네. 원숭이띠생 분들은 올해, 올해도 괜찮아요. 이분들은 큰 욕심, 젊어서는 큰 욕심들을 내셔서도 살면서 이제 조금 연배가 있으신 분들은 그냥 가정만 편안하고 건강하면 좋으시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더 많으실 것 같아요.
음, 음.
병오년에 들어서서 이게 맞다 안 맞다를 떠나서 병오년에는 우리 원숭이띠생 분들이 금전도 많이 좀 모으고요. 음, 자리가 좀 안정되는 형국이에요. 그러니까 집안이 조금 어지러웠던 게 좀 화목이, 화목함이 좀 오고 답답함이 좀 해결이 된다, 해소가 된다. 어, 그런 방법들이 잘 생겨가지고 병오년에는 좀 무난하게 넘어가지 않으실까, 예, 싶어요.
예. 어, 좀 정말 안정이 이제 돼가는 시기가 온 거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좀 도와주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야? 좀 어떤 식으로 이제 해결이 되게 되는 거예요?
이분들은 본인들 스스로가 자기 자신을 잘 케어를 해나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큰 귀인이 오고 안 오고를 상관없이 본인이 본인이 잘 헤쳐나가는데, 이분들 원숭이띠들은 보면 대부분이 금전을 잘 다뤄요.
음, 예.
재주가 많아서 막 큰 떼돈 이런 걸 떠나서 이분들은 어쨌든 돈이 마르지는 않아. 없어질 만하면 생기고 어떻게든 돈이 좀 생기고 돈을 잘 만들어내는 사주를 갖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이 원숭이띠 분들이.
예.
그래서 돈 때문에 큰, 그러니까 고력은 있지만은 그걸로 계속 망가지거나 나락가진 않아. 어쨌든 다시 살아나요. 오뚜기 팔자예요. 그래서 병오년 해오년에 보면 금전이, 내가 만든 금전이 조금 빛을 발하는, 좀 반짝반짝 빛나는 좀 해운년이 되고, 그 내가 조금 빛이, 빛을 조금씩 발하기 시작하니까 주변에서 나를 도우거나 아니면은 내 옆에서 같이 뭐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 어떻게 보면 귀인이 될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나의 덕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좀 늘어나는 거죠.
오,
그래서 주변에 사람들도 많이 늘어나고 복작복작 거려요.
음, 예, 예.
그러니까 그 와중에도 조심하셔야 된다. 그렇다고 해서 해운년이 좋고 대박의 기운이 있다고 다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인간, 인과관계도 좀 좋아지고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금전이 빛이 난다. 여러분들은 어, 항상 보면은 대박 기운은 언젠가는 조금 조금씩 지금은 갖고 올라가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올해 병오년에는 뭔가를 시작하셔도 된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밀고 나가고 시작하셔도 훨씬 더 좋은 에너지를 좀 받고 원하는 걸 얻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우리 원숭이띠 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 선생님 말씀처럼 좀 본인의 운기에 의해서 좀 남들을 이렇게 끌어당기고 좀 본인의 운기로 인해서 금전이 올라가는 그런 형국인 거네요.
네. 네. 그렇죠. 예. 올해는 그 망망대 바다에 쉽게 하면은 원숭이띠생 분들은 등대나 마찬가지거든요.
예.
예, 바다에 밤에 등대불이 켜지면 그거 불을 보고 배들이 몰려 들어오잖아요.
음.
원숭이띠, 잔내비띠 분들은 사람들이 이렇게 몰려 들어오면서 그냥 빈손으로 빈배로 오는 건 아니거든요. 나한테 갖고 들어오는 게 있단 말이에요.
오.
그러니까 윈윈 하면서 이왕이면 조금 더 약간 약해?
예, 예.
얕게 조금 구르시면 좋겠다. 왜냐면 이분들은 약은 척 해도 사람이 좋고 정이 들잖아요.
예.
그러면 그게 무장해제가 돼요. 원숭이띠들은.
음.
그래서 또 다 이게 소갈머리 없이 또 막 얘기하고 막 다 해주거든요.
예, 예.
그래서 당하는 게 많아요.
아이.
그러니까 조금 약은 기운을 좀 가져서 내 밥그릇도 좀 더 챙기고 올해는 두루두루 집안도 좀 편안해지면서 내 것도 좀 재산도 좀 증식시키고 늘리고, 예, 재주껏. 올해는 내가 재주를 피우고 움직이는 만큼 좋은 게 생겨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동안에 못 펼쳤던 거를 올해는 좀 마음껏 좀 펼쳤으면 좋겠어요.
음. 어, 그럼 지금 막 이렇게 여러 가지 고민하고 있는 분들도 찾아오잖아요, 선생님한테.
네.
좀 이- 그렇게 고민이 있는 분들은 좀 펼치는 게 좋은 거네요.
올해는 예, 이게 할까 말까, 응?
네.
뭐 이럴까 저럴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일단은 약간 못 먹어도 고해서 좀 밀고 가보시는 게 좋아요. 네.
음. 그럼 좀 이런 대박의 기운을 좀 더 타고난 월생이 느껴지시면 좀 몇 월생이 느껴지실까요, 선생님?
원숭이띠들은 글쎄요, 대박 기운이, 원숭이띠생 분들은 대부분이 기운이 올해는 좋아요. 예, 근데 그래도 그 중에 좋다 그러면은 삼월, 칠월생, 삼월, 칠월생, 그리고 예, 시월생도 좋아요.
오. 음력 삼월과 칠월생.
시월생 좋고.
삼 년, 아, 삼월, 칠월, 시월생 분들 특히나 더.
네, 그리고 새해 이게 삼월달, 칠월달, 시월달 좋고요.
예.
그리고 오월달생도 괜찮아요. 오월달생들은 옛날의 기운, 쉽게 말하면 새로운 기운.
음.
이분들은 한 번에, 이 오월생 분들은 한 번에 좀 반짝하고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기운이거든요.
예, 예.
병오년에. 그래서 이분들은 한 방이 있어요.
오.
어, 올해는 답답하다 이러셔도 그 한 방을 위해서 조금 진득하게 매사기를 갖고 조금 좀 노려보시고 좀 기다려보시는 것도 어떨까 싶어요. 괜찮겠다 싶었거든, 싶거든요. 예.
음.
오월달, 오월생 분들은 아무튼 좀 한 방 있어요. 좀 기대하세요, 여러분. 음.
어, 근데 또 선생님께서 정말 솔직하신 게 좋은 게 있으면은 조심해야 될 게 있다 늘 말씀해 주시고 또 조심해야 되는 것들도 말씀을 해주시잖아요.
네. 네. 네.
그럼 병오, 그러면 원숭이띠 분들이 병오년에 이것만큼은 그래도 조심하고 대비해라 하는 게 있다면 좀 어떤 게 느껴지실까요?
이분들은 <laughs> 병오년에는 좀 말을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예, 입이 말이 화근이에요.
말 조심.
말이 먼저 앞서 나가.
네.
먼저 앞서 나가면 안 되고, 그리고 우리 원숭이띠생 분들 약속 잘 지켜주세요.
약속이요.
음, 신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예, 예.
예, 뭐 아는 사람이든 모르는 사람이든 위 어른 이런 거 상관없이 약속을 한 거는 꼭 좀 지켜주시도록 하시고요. 그리고 요 입, 예, 입을 조금 조심.
음.
네, 이분들은 신나서도 많이 얘기하지만은 화나서, 화났을 때 말을 잘 안 해. 신나서 말을 할 적에는 이게 한도 끝도 없이 주책맞게 나오거든요. 음.
그래서 내 거를 다 퍼줘버리게 돼요. 음.
음.
그리고 또 그렇게 말하다 보고 말하다 보면 어떻게 상대방 심기를 건드리는 말도 나와요.
예, 예.
음, 예. 그래서 그 나쁜 말은 아닌데 사람이 상대방이 듣기 싫으면 기분 나쁜 말이 돼버리는 거잖아요.
그죠. 또 괜한 또 오해가 생기고.
그래서 예, 예, 원숭이띠생 분들은 이런 오해를 안 받도록 말 조심, 음, 그리고 약속 이거 잘 해주시면 병오년에는 누구라도 좋은 일이 생겨요, 여러분.
오, 올해만큼은 정말 이 약속을 어떻게든 지키는 그게 중요한 거네요, 이분들은.
네, 네, 네.
그리고 입조심을 해야 되는데, 그럼 특히나 이렇게 조금 입조심을 더 해야 되는 월생도 느껴지시는 월생 있으실까요?
글쎄 구월생 분들, 예, 구월생, 십일월생 두 분들은 <laughs> 못 참아요.
구월생분들.
이분들은 특히나 또 하고 싶은 말 해야 돼요. 음, 그 뒤끝은 없는데요.
음,
예, 하고 싶은 말 한번 딱 열리면은 하고 봐야 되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조금 더 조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는 크게 또 따로 이렇게 조심해야 될 부분은 없을까요?
괜찮아요. 이분들은 원숭이띠생 분들은 너무 많은 고생을 너무 많이 해왔어요.
오,
예, 그래서 지금 또 젊으신 분들은 이십, 삼십 대 이분들은 조금 더 앞으로도 고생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올 해운년 병오년엔 봤을 적에는 삼십 대 이후에 사십 대에서부터는 좀 좋은 득을 볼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예. 오, 어떻게 보면 좀 중년의 원숭이띠 분들과 또 말년의 원숭이띠 분들은 조금 더 그래도 기대받을 수 있겠네요.
예. 예. 네, 괜, 예, 맞아요.
오.
예.
어, 이렇게 선생님께서 또 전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냥 사람마다 또 다 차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더 정확한 상담은 우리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우리 원숭이띠 분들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네. 이십, 삼십 대 분들은 욱하는 거를 조금 조심.
음,
이분들을 잘 참다가 욱하거든요.
예, 예,
참다가 욱하면은 그래 내가 야 내가 그냥 이 없으면 이 몸으로 산다고 이렇게 들이받아요.
예.
이십 대 삼십 대에 있는 우리 원숭이띠생 분들은 그런 거 조금 자제해 주시면 나를 위해서 자제를 하는 거지 상대방을 위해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예, 본인 위해서 올해 좋은 해 후년에 덕, 좀 덕도 많이 보고 이득도 좀 생기고 그래야 되잖아요. 지금 가뜩이나 그냥 시절도 산란스러운데 그러니까 욱하는 거는 어쨌든 손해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욱하는 거 하지 마시고 잘 참고 지혜롭게 좀 넘어갔으면 좋겠고요. 언뜻 원숭이띠생, 우리 잔내비띠생 분들 그동안 고생 많이 하고 애도 많이 쓰셨는데 올해는 많이 벌어서 외로움도 그냥 돈으로 착 좀 <laughs> 금융치료로 좀 착 하고 하셔서, 예, 올해는 좀 즐거운 해운년이 되시길 제가 바라겠습니다.
음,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